기분이 어떠신가요, 승민 씨? 아, 이거 뭐야 또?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자, 인터뷰를 해야 돼. 아, <laughs> 인터뷰를 해야 된다고.
고양이래. 그 아래 이렇게.
뭘 봐요? 보지 마요. 보지 말라고. 저리 가. 오지 마.
그냥 먼저 절 쳐다봐요. 괴롭혀주세요 이런 눈빛을 저한테 보냅니다.
쳐다봤어. 형이 먼저 쳐다봤지.
변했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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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못생겨가지고. 사람은 또 뭐야? 왜 그렇게 쳐다봐? 그렇게 쳐다보지 말라고. 몇 번을 말해. 산호 못됐냐고. 아, 왜 또 삐져? 산호 못됐나? 아, 진짜 이 형은 인터뷰 안 할 거야. 아. 아 진짜로 나 괴롭히면 벌 받더라고. 날 괴롭히면 벌 받더라고.
내가 뭘 괴롭 이러고만 있었네.
아, 너 이거 방송 끄면 안 돼요?
야, 야, 어, 야, 야.
귀찮다고요. 야, 귀찮다고. 야, 야가 아니야. 야가 아니야. 아, 이거 실수야. 아, 아 아니. 실수. 실수라고. 아, 진짜 귀찮아, 진짜. 아, 귀찮아, 저희가. 오지 마. 그래, 잘 가. 뭐야? 뭐라? 뭘 저래? 와. 네, 그렇습니다.
아, 뒤에 상관없어요? 뭐지? 그 아예 아예 카피를 가져왔네요.
죄송합니다.
김승민은 오늘도 양정인을 괴롭힙니다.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내려가.
내려가?
아, 어.
자, 오늘 무슨 날이죠?
토요일이야.
맞아요. 더블 넛을 했어요.
저러면 어떻게 해야 돼? 어, 어.
박자가 아주 찰지죠.
일로 와봐. 너 꽉 더블 너. 아, 누가 먼저 괴롭혔는데.
나 가만히 있었다.
계속 괴롭혔더라 아까.
자.
음? 건드지 마라. 엎드리지 마라. <laughs> 다 보인다.
님 자요?
그래.
네.
아! 아! 눈이 없으면 못생겨져요.
아.
아. 아. 아. 아. 아, 허리야.
카메라 잠깐만 꺼주실래요?
허리 아프자! 야!
이 위에 누워볼까?
아니, 듣기만 해가지고 그냥. 아, 에어팟 케이스를 사야겠어.
또 뭐 하려고? 낚시꾼이 왔어요. 아니거든.
어, 어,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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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만지지 말고, 만지지 말고.
아, 왜, 왜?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만지지 말라고.
왜 자꾸 용복이라는 거야? 아니, 진짜.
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와, 계속 움직이는데? 아니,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어, 야, 엄청 움직여. 야, 엄청 움직여. 야, 엄청 움직여.
야, 움직여! 왜 들어와? 아! 아! 치대지 마.
뭐 했냐?
브이엘. 안 돼, 돌아가. 안 돼, 오지 마. 아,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안 돼. 오지 마. 그 이거 하려고 온 거야. 오지 말랬지. 예.
따라하지 말라고.
형이 먼저 시작했잖아. 제발.
밥 먹고 가. 주물러줄까? 시원하지?
응. 아.
내 거야.
아니야. 들어가는 건 줄 알았어.
정인이 망?
싫어.
같은 집안은 아니고요. 제 아들입니다.
형 같은 아빠 둔 적 없어.
아니야, 난 너 같은 남자 줬어.
어! 저리가.
민아, 우리 사진이나 좀 찍을까? 아니? 봤죠? 저는 찍으려 했는데 이렇게 안 찍어줘서 제가 못 찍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사진 기대하지 마세요. 이건 다 누구 탓? 이엔이 탓. 음.
아니요.